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배려라는 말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봤어요. 도와주거나 보살펴주려고 마음을 씀이라고 사전적으로 정의하고 있네요. 누군가를 좋은 마음으로 돕기 위해 내민 손길이나 그 전하는 마음을 우리는 배려라고 합니다. 오늘 저도 급히 뛰어가 버스를 잡으려는데 기사 아저씨가 그냥 출발하지 않고 조금 더 기다려준 그 마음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듯 누군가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전해주는 것이 배려인 것 같아요. 오늘 하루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그런 울림을 전하길 바라며 꿈이 있는 한 나이는 없다의 저자 조미하님의 배려가 묻어나는 사람이란 글을 읽어드릴게요. 눈을 감고 잘 들어보세요. 배려가 묻어나는 사람, 조미하. 모르는 사람이라도 따뜻이 배려하는 사람을 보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뒷사람이 나올 때까지 문을 열고 기다리는 사람, 엘리베이터를 멈추고 달려오는 사람을 기다리는 사람, 어린아이에게 화장실을 양보하는 사람, 갑작스런 비에 어쩔 줄 모르는데 우산을 씌워주는 사람, 습관처럼 배려가 묻어나는 사람을 보면 따뜻한 마음에 행복해지고 따라하고 싶습니다. 이 작은 감동은 다시 큰 사랑으로 거듭나지요. 당신과 나로 인해 아름답고 행복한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잘 들으셨나요? 이 글도 저에게는 좋은 감동으로 다가오네요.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좋은 마음 씀씀이를 통한 배려로 따뜻한 마음을 전해보시길 바랍니다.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